삼십삼 차시 방정식과 부등식의 활용입니다. 먼저 방정식의 활용을 볼 텐데요. 페이지 백이십팔 페이지를 펴보시고 예제 일 번을 먼저 보도록 합시다. 자, 여러분 여기서 보자, 아, 보자면 자, 이 방정식이죠. 분명히 x에 대한 방정식인데요. 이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를 물어봤습니다. 일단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일단 여러분 이쪽 식을요. 방정식은 이쪽 식이 항상 x에 대한 식이니까 얘를 이제 함수식 에프엑스를 한번 둬보세요. 그럼 우리 그래프를 그릴 때 어떻게, 어떻게 그립니까? y equal 에프엑스라 두고 y equal 이 식을 그리는 거죠, 그래프를. 자, 그래프를 한번 먼저 그려볼 텐데, 어, 자, 일단 이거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는 제일 첫 번째 작업이, 그죠? 어, f prime x를 먼저 한번 구해봅시다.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이렇게 되네요. 인수분해가 바로 되네요. 삼 엑스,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네요. 그러면 f prime x가 영이 되는, 즉 다시 말해 접선의 기울기가 영 되는 x 값들을 한번 찾아볼 텐데, 그래서 x 값은 뭐가 나옵니까? 영하고 이가 나오네요. 자, 그래서 두 번째 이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면요. 이게 최고차항의 계수가 플러스인 삼 차 함수니까 이런 그래프가 될 거예요. 그래서 사실 그래프가 뭐, 음, 뭐 이런 식으로 뭐 생겼을 겁니다. 음, 뭐 이런 식으로 생겼을 텐데, 음. 자, 그러면 이쪽이 바로 뭐가 되겠어요? 영이 되겠죠, 그죠? 이쪽에, 이쪽이 x값이 이가 될 텐데, 어, 사실 영에서의 함수값을 한번 따져봅시다. 영에서 함수값은 이 f, 에프 제로를 한번 따라, 따져보자고요. 에프 제로는 뭐가 됩니까? 삼이 되고요. 에프 투는, 음, 어, 에프 투는, 음, 마이너스 일이 되네요. 그죠? 어, 그래서 사실은, 어, 여기에 마이너스 일이니까 그래프, 어, 수직선이 이 정도 그려지겠네. 어, x. 그래서 y 이렇게 그려지고요. 이쪽이 뭐가 됩니까? 삼이 되고요. 이쪽이 뭐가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일 정도 되겠네요. 그죠? 그래프가 사실 대략적으로 아주 대충 그렸습니다. 선생님 원래 표를 그려서 그려야 되죠. 그죠? 표를 그려서 그려야 되는데 대략적으로 이렇게 그렸어. 어쨌든 그럼 여기서 선생님 그걸 설명하고자 하는 게 아니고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졌다 치면 여러분들 자 보세요. 우리가 지금 이 방정식, 자, 이 원래 구하고자 했던 이 방정식 있죠? 이 방정식은 어떤 꼴입니까? 방정식은 그죠? 에프엑스라고 둔 식이 뭐가 된다? 영이 되는 걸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지금 이 그래프를 그릴 땐 사실 이 에프엑스라는 식을 뭐로 두고 그래프를 그린 거예요? y로 두고 그래프를 그린 거죠. 그러니까 따라서 이 방정식을 생각한다는 건 y값이 뭐가 되는 거예요? 그래프상에서. 그래프상에서. 그쵸? y값이 영이 되게 하는, y값이 영이 되게 하는 이 x가 바로 이 방정식의 근이잖아요. 이 방정식의 근은, 이 방정식 이거의 근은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요? y값이 영이 되게 하는, 영이 되게 하는 X 값이잖아요. 이 근이 의미하는 게. 그죠? 근데 그 x 값이 몇 개 있어요? y 값이 영이라는 얘기는 이게 삼이잖아. 이고 일. 그러면 y 값이 영인 때는 이 점이잖아. 그치? y 값이 영인 점들은 바로 하나, 둘, 이 세 개밖에 없단 말이야. 그치? 그럼 이 x 값들이 뭔지 모르지만 여기 알파, 여기를 베타, 여기를 감마로 둔다면 어떻게 됩니까? 그치? f 알파는 뭐가 돼? 영이 되는 거지. 뭐가? y 값이. 그리고 또 뭐? f 베타도 영이 될 거고 f 감마도 영이 될 거야. 즉 다시 말해서 x축과의 교점이 있을 때마다 실근이 하나씩 나온다는 얘기네. 얘네들이 바로 뭐가 되는 거야? 알파, 베타, 감마가 실근이 되는 거잖아요. 이 방정식에. 그죠? 네, 죄송합니다. 여기 실근이라고 할게요. 여기. 아, 맞아요. 그래서 결국은 이 y equal fx, 우리가 원하고자 했던 fx equal 영의 실근은 y, y equal fx의 그래프를 그렸을 때 그래프에서 자, 그래프에서 y가 영이 되게 하는 x값이에요. 그죠? 그치? x값이지. 그럼 또 다르게 얘기하면 x축, 이 x축과 만나는 교점의 어떤 거예요? 교점. 이 교점에서의 이 점이 있을 텐데 이 알파 콤마 f 알파라는 얘기잖아. 알파가 영이 됐다는, f 알파가 영이 됐다는 얘기고. 그럼 교점의 x 좌표가 바로 이 x 값들이죠. 그러니까 결국에 이 우리가 원하는 이 방정식의 실근은 그래프를 그렸을 때 y equal 영이 되게 하는 x값. 다시 말하면 x축과의 교점의 x좌표라는 얘기지. 이해가니? 그렇죠. 그러면 결국 이 실근은 이 교점의 x좌표들인데 이 실근의 개수는 결국 뭐가 되겠습니까? 교점의 개수가 되겠죠. 그죠? 따라서 이 문제의 답은 뭐, 뭐가 되겠습니까? 바로 세 개가 된다는 얘기지. 오케이? 선생님 얘기 이해 갑니까? 넘어갑시다. 음, 조금 길어졌는데. 자, 부등식의 활용을 한번 봅시다. 자, 부등식의 활용 바로 예제 삼 번을 한번 풀어볼 텐데, 어, 자, 부등식의 활용을 푸는 방법을 일단 여기 우변을 영으로 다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 식을 바꿔보면 이 같은 식이 이거죠. 자, 그러면 이제 이 식을 아까 방정식과 마찬가지로 에프엑스로 둡니다. x에 대한 식이니까. 그럼 얘를 y로 두고 그래프를 한번 또 그려봐요. 음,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 텐데, 그래프를 여러분 열심히 그리면 이런 그래프가 나옵니다. 음, 자, 시간이 없어서 못하겠고, 어.
교과서에 여러분 나와 있죠, 그래프가. 여기, 여기가 뭐가 돼요? 이, 여기가 사가 된다는 거예요. 근데 사실 이쪽 부분은 지금 볼 필요가 없어요. 지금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만 볼, 볼 거거든요, 지금. 자, 그러면 결국에 잘 보세요, 여러분. 음, 자, 이, 자, 결국 이 방정식, 부등식이 성립함을 보여라는 얘기는 이 부등식이 성립함을 보여, 보여라랑 어떠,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같은 얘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결국 우리는 이 부등식을 보이면 되는데 이 왼쪽 식이 지금 에프엑스라 뒀을 때 결국 우리가 어떻게 이해할 수 있어요? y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짐을 이 증명하라는 얘기죠. 보여라는 얘기죠. 그죠? 그래프상에서 y값이 영보다 크거나 같음을 증명하라 그랬죠. 근데 실제로 그래프 그려보니까 증명이 됐네. 그지? 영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에서 어때요? y축이, y축에 해당하는 값들이 다 위쪽을 향해 있죠? 다 위쪽을 향해 있잖아. 그리고 영과 같거나 여기서 같고 나머지는 다 위쪽을 향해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결국 증명이 된 거예요. 그럼 이 증명을 어떻게 하느냐? 어떻게 하느냐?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이 그래프에서 y equal 에프엑스라는 그래프를 그렸을 때 이 에프엑스가 다 영보다 커, 에프엑스를 y로 둔 겁니다. y 값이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잖아? 그렇다는 얘기는 이게 성립한다면 우리 이걸 보여주면 되는 거야. 우리의 목표, 골이라고 선생님이 써볼게. 우리의 목표는 뭐가 되는 거예요? 이 y equal 에프엑스라는 그래프를 그렸을 때 이 함수의 최소값이 어떻게 된다? 영보다 크거나 같아짐을 보여주면 되는 거예요. 결국 우리는 뭘 구하면 된다는 거야? y equal 에프엑스의 최소값만 구해주고 그 최소값이 영 이상이라는 것만 보여주면 이 부등식을 증명할 수 있다는 얘기죠. 오케이? 그럼 이 최소값은 여러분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것처럼 구할 수 있는데 최소값이 여기서 어떻게 나왔어요? 이, 이 그래프를 그려보면 최소값이 영 나왔죠? 그러니까 최소값 영, 영이 나왔잖아. 영이니까 영이 영보다 크거나 같은 조건을 만족하죠? 그죠? 최소값이 영, 영이니까 나머지 값들은 어떻게 되겠어? 다 영보다 커지겠지. 그러니까 그게 바로 증명이 된 거예요. 그럼 여러분 마찬가지로 음, 다른 예에서 어, 비교해서 알아두셔야 되는 게 어떤 함수 에프엑스라는 식이 x에 대한 식이 영보다 작거나 같음을 보여라. 그럼 어, 여러분 어떻게 보일 거야? 그쵸? 얘는 이제 y로 둔 다음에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시면 편할 텐데 에프엑스의 뭐가? g 최대값이, 최대값을 여러분 먼저 구한 다음에 이 최대값이 영보다 작거나 같아짐을 보이면 그보다 작은 값들은 당연히 다 영보다 모든 값들이 다 영보다 작거나 같아지겠네. 오케이? 그래서 우리가 이걸 보여주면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부등식에서는 여러분 선생님이 말한 이 내용 있죠? 이 내용이 아주 포인트가 되는 내용입니다. 오케이. 그리고 방정식에서는 음, 어떤 겁니까? 그쵸? 이 내용. 그죠? 결국 x축과의 교점의 x좌표가 실근이 되고 교점의 개수가 바로 실근의 개수랑 같아진다는 내용이었어요. 오늘 조금 길었네. 응, 여기까지 고생 많았습니다. 그럼 수업 시간에 봅시다. 안녕.